여러분, 눈을 감아보세요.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어린 시절의 풍경이 있으신가요? 그 시절은 이제 기억 속에 남아있지만 여전히 우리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. 오늘은 그 기억의 문을 열고 우리 할머니들의 어린 시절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그 길 위에서 다시 한번 웃음을 찾고 따뜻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풀벌레 소리, 저녁 연기, 그리고 들판을 달리던 아이들의 웃음. 가진 건 적었지만 마음은 늘 가득했던 시절이었지요. 그 시절은 이제 기억 속에 남아있지만 여전히 우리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. 오늘은 그 기억의 문을 열고 우리 할머니들의 어린 시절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